인탑스.
인탑스고요.
인, 네.
매수가랑 비중이요?
이만 팔천이백 원에 십 퍼센트.
이만 팔천이백 원에 십 퍼센트요.
네.
음, 어, 일단 인탑스도 좀 안 됐네요. 많이 오랫동안, 엄청 오랫동안 물려, 물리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<laughs>
네, 일단 차트 모양 중에서 시청자님이 매수했었던 자리를 우리가 생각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데 어, 이런 차트는 교과서적인 차트 모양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요. 어떤 모양이냐면 우리 그 주먹 모양이라고 하거든요. 이렇게 제 앞에 이렇게 주먹이 있잖아요. 그죠? 요 주먹 모양하고 차트 모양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올라가는 게 여기가 새끼손가락, 뭐 약지, 중지, 검지, 엄지 이렇게 내려가는 차트 모양이 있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딱 이렇게 주먹 모양처럼 이렇게 내려가는 차트 모양이 있어요. 어, 이거는 그냥, 그냥 앞으로 평생 올라오진 않는 게 아니지만 어쨌든 아주 오랫동안 올라오지 않을 차트 모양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교과서예요. 이거는 그냥. 어, 이건 사진 찍어놓고 어디다가 그 기념으로 전시해놔도 괜찮을 정도예요. 아, 내가 이런 거 샀구나라고. 이런 거 사면 안 돼요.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헤드앤숄더 변형, 변형이라고도 이야기를 하거든요.
음.
가운데가 이렇게 높고 빠지는 거에 머리가 두 개인 이렇게 헤드앤숄더가 되는데 안 좋은 차트 모양은 다 갖고 있어요. 원형 바닥의 모양이, 아, 원형 천장의 모양이기도 하고 쌍봉을 갖고 있기도 하고 헤드앤숄더를 갖고 있기도 하고 하는 모든 안 좋은 것들의 그 원형을 얘가 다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올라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, 원래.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것 자체도, 이런 자리에 추천하는 것 자체도 차트의 차자도 모르는 사람이 추천하고 있는 거죠, 이런 거는.
음.
절대 사면 안 되는 차트 모양 중에 하나가 인탑스와 같은 이런 차트 모양입니다. 이런 차트가 만들어지면은 장기 하락을 해가지고 저 아래쪽 바닥인 저기 만 원대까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아직도 바닥을 잡지 않았고 더 떨어질 수밖에 없고 거래도 실리고 있지 않다는 것은 아무도 이걸 사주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. 아무도 사주지 않는다는 말은 결국 가격은 떨어지게 되겠죠. 당근마켓 같은 거 거래하세요? 중고거래?
가끔이요.
가끔 내 물건 안 사주면 가격을 낮추잖아요. 그죠?
네.
네, 그러니까 아무도 안 사주니까 낮추는 거잖아요. 그 얘가 지금 그 꼴이에요.
네.
인탑스는 안 사줍니다. 왜냐하면 기업이 좋아졌다 하더라도 좋아졌다가 지금 매출이 뚝뚝 떨어지고 있는 상태죠. 그죠?
음, 네.
천사백억까지 영업이익이 좋아졌다가 지금 일 분기에, 그러니까 한 분기에, 삼 분기에 지금 삼억밖에 못 벌었어요. 그러니까 영업이익도 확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좋은 것도 아니고 자동차 쪽으로 이렇게 엮여 있다 해가지고 좀 올라왔었지만은 지금 이제 어 이차 전지 때도 한때 이렇게 한번 급등 나오고 했었습니다만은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테마를 다 해먹고 지금은 약간 설거지 단계 끝났고 주가가 빠지는 단, 단계, 어, 단계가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차트 모양 중에서 제일 안 좋은 차트 모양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이건 대응이 지금 안 됩니다. 그냥 추가 매수는 나쁜 기업은 아니라서 나중에 추가 매수를 하면 되긴 한데요. 그거는 만 원까지 빠졌을 때 하는 게 맞기 때문에 이건 이제 앞으로 상담받을 가치가 없는 종목이에요. 왜냐하면 상담받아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.
계속 떨어질 거니까.
아, 네.
그러니까 그냥 상담받을 가치가 없는 종목이에요. 한 향후 한 이 년 정도 지나가가지고 만 원이든 만 삼천 원이든 만 오천 원이든 거기서 어딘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아 저기서 이제 바닥을 잡으려나 보다라고 생각하고 그때는 상담하셔도 되는데 지금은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어 그냥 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수밖에 없는 내용이고 다시는 이런 차트를 모양을 어 내가 살려고 할 때 차트 모양이 이렇게 딱 지나가고 있는데 어 좋아 보인다. 야 이거 무슨 기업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사야 되겠다 싶을 때 액자를 보란 말이에요. 이거 찍어놓고. 어, 야, 잠깐만, 이거 똑같이 생겼다. 사면 안 되겠다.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. 뭐든 무슨 기업이든 무슨 업종이든 상관없습니다.
네.
돈 잘 벌고 안 벌고 상관없습니다. 이 차트 모양은 만나면 안 돼요. 절대로 우리가 절대로 사면 안 되는 차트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이미 샀으니까 지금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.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불행 중 다행인 게 적자가 나거나 뭐 엄청 엉망인 기업 산 건 아니라서 만 삼천 원이나 만 원대까지 빠졌을 때 추가 매수를 하면 대응이 좀 가능해요. 그러니까 현금을 잘 모셔놓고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할 수 있도록 지금은 다른 종목을 또 새로 산다거나 이런 일은 절대 없어야 될 것이고 이 종목도 괜히 추가 매수를 서둘러서 해버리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건 탈출이 거의 불가능해집니다. 그래서 반드시 그걸 기억하시고 잘 대기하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